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왕 시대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사울왕 이스라엘 주변 중에 가까이 있는 블레셋이라는 이 나라가 군대를 모으고 유다 땅까지 침범해 와서 이스라엘과 함께 전쟁을 치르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때의 사울왕이 이스라엘의 군대를 모으고 블레셋 사람 군대에 맞서서 전쟁터로 나갔습니다. 이 전쟁터로 나갔을 때에 이쪽 산에는 블레셋 군대가, 그리고 이쪽 산에는 이스라엘의 군대가, 그 두 산 사이에는 이 골짜기가 있었는데 거기에 두 군대가 이제는 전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전쟁을 하게 될 때에 블레셋에서 어느 한 장수가 나와서 나와 함께 싸울 사람을 보내라. 그리고 내가 지면은 우리 블레셋이 너희의 종이 되겠고 너가 나에게 죽으면은 이스라엘이 우리 종이 될 것이니라. 보낼 자를, 나와 함께 싸울 자를 보내라. 나오너라. 이렇게 했습니다. 이 골짜기에 섰던 이 골리앗이라는 사람은 성경에는 기록하기를 네피림 족속인데 키가 283cm나 됩니다. 보통 우리의 키는 1m 80, 1m 70 되는데 그 사람은 우리보다도 1m나 더 큰 283cm나 키가 크고 장대한 이 장군이 나와서 나와 함께 겨루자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머리에는 놋으로 만든 투구를 쓰고, 그리고 몸에는 놋으로 만든 비늘 갑옷을 입고, 그리고 다리에는 놋반을 차고, 그리고 어깨 사이는 단창을 가지고, 손에는 베틀채와 같은 창을 가지고, 또 자기 앞에 방패를 드는 사람이 한 사람 더 있는 거예요. 그 앞에 방패를 가진 사람도 있고 베틀채만한 큰 창을 가지고 투구를 썼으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사람들이 보기에는 겁에 질려버린 거예요. 누가 저 사람과 싸울 수 있겠냐? 누가 이길 수 있겠느냐?
또 외칩니다. 너 이스라엘 사람 나와 함께 싸울 사람 보내라. 나오너라. 너 하나님을 믿는 나라라고 하는데 너희 신이 나와 함께 싸울 신이 있냐? 이렇게 하나님을 모욕을 합니다. 너 이스라엘 군대 너희들 오합지졸이구만. 쫄짱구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놈들이구만. 보내라. 이렇게 하는 이런 이야기를 40일 동안 하는 거야. 하루 이틀이 아니고 매일 나와서 하나님의 군대 이스라엘을 조롱하고 또 이스라엘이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을 모욕하고 저주하고 이러는 와중에 다윗이라는 소년이 아버지의 심부름을 가지고 전쟁터에 참여하게 전쟁터에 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린 소년 다윗이 그 전쟁터에 갔는데 그때도 저 골짜기에서 골리앗이라는 사람이 이스라엘의 군대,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고 조롱하고 또 살아계신 하나님을 조롱하고 모욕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다윗이 저 할례받지 못한 신약 시대에서는 이렇습니다. 개 같은 저 인간이 어찌 감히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군대를 조롱하느냐 하면서 다윗이 내가 가겠다 이라는 거예요. 이 이야기가 임금 다 그 당시 사울 왕의 귀에 들어간 거예요. 그 사울이 다윗을 불러라는 거예요. 또 부르니까 너는 아직 어리고 소년이고 전쟁에서도 강한 능력이 힘도 없는 전쟁에서도 한 번도 해보지도 않았는데 너는 쟤를 이길 수가 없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본문의 말씀 무슨 이야기합니까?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칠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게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다. 양을 쳤다는 것입니다. 근데 성경을 읽어보면 여러분이요, 다윗은 양을 뭐 100마리나 200마리 뭐 큰 양떼가 아니고 몇 안 되는 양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집은 가난한 집이었어요.
몇 안 되는 양떼를 자기 형이 언급합니다. 너 몇 안 되는 양떼를 돌보지 아니하고 너 왜 전쟁터에 나왔느냐 하면서 자기 동생 다윗을 꾸짖는 장면이 17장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다윗이 이 양을 치고 있었을 때에 곰이 나타나고 사자가 나타나서 이 양 새끼를 물고 가는 거예요. 물고 갈 때에 이 어린 소년 다윗이 따라가서 그 곰을 쳐서 사자를 쳐서, 아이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우리는 곰이 나타나도 겁을 내고 사자가 나타나도 겁이 나는데 이 어린 다윗은 찾아가서 따라가서 쳐서 그 입에 있던 새끼를 빼앗는 거예요. 그런데 빼앗기던 사자와 곰이 일어나서 자기를 해하려고 하면은 다윗이 그 입에다가 손을 대서 아구지를 찢어서 쳐서 죽였다. 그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그렇게 한 사람인데 나 저 골리앗 이길 수 있습니다. 나 그렇게 한 사람인데 하나님을 모욕하는 저 사람 다 이길 수 있습니다. 보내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데 또 다윗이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사자와 곰의 발톱에서도 건져 주셨는데 내 저 사람과 전쟁에 가면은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실 것이다. 나 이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마지막 절입니다. 그가 일어나서 하는 이야기가 사울 왕이 그렇게 그러면 내가 가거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기를 원하노. 축복을 하면서 보내는데 한 다윗 사울 왕이 다윗에게 자기 갑옷을 입혀본 거예요. 그러니까 갑옷이 어린 소년에게 덜렁덜렁 맞지 않는 거야. 투구도 마찬가지인 거야. 그리 하다가는 벗어버리고 왕이여 내 있는 이 모습으로 내가 나아가서 내가 반드시 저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또 하나님을 조롱하는 저 골리앗을 죽이고 돌아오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다윗은 이제는 전쟁터에 나갑니다. 밑으로 산에서 이 골짜기를 이렇게 탔다 내려가서 골리앗이 있는 데 가서 딱 섰습니다. 그때 성경은 뭐라고 하냐면 골다윗이 자기 주머니에 준비했던 돌 하나를 끄집어내서 제구에 돌을 싸서 돌리면서 나갔다. 여러분이 이 제구가 뭐냐면은 여러분이 이 가죽에다가 돌을 싸서 빙빙 돌려가지고 착 나면 그 돌이 싹 날아가는 이 제구. 이 제구를 자기가 양을 칠 때 이 제구를 사용했는데 그거를 가지고 지팡이 하나를 가지고, 성경에는 막대기입니다. 막대기 하나를 가지고 그 제구를 가지고 돌리면서 성경에는 다윗이 이렇게 전쟁터에 나아갑니다. 가니까 이 골리앗이 싱긋이 웃습니다. 야야, 내가 갠 줄 아느냐? 네가 막대기를 가지고 왔느냐? 그리고 골리앗이 보니까 아주 젊고 똑똑하고 이쁜 거야. 이 이쁘다는 이 단어는 뭐냐 하는 것 때문에는 뭡니까? 젊다. 어리게 보인다는 것이 뭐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아, 동안이야. 이 어린 동안이고 키도 작고 어린 아이가 막대기를 가지고 제구를 가지고 나오는 거야. 그 골리앗이 싱긋이 웃는 거야. 그래 하면서 골리앗이 이렇게 오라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오라 갈 때에 여러분, 내 오늘 이 설교 중에서 한 지혜를 줍니다. 여러분, 오라고 하는 사람은 다 전쟁에 집니다. 전쟁에서 공격하는 사람이 이깁니다. 절대로 붙어라 하지 말고 기다려라 이렇게 해야 됩니다. 우리는 공격 자세로 살아야 됩니다. 이 다윗은 기다리라, 가겠다 하면서 빨리 뛰어가서 이렇게 자기가 달리는 제구를 가지고 제구의 끈을 놨습니다. 그 돌이 어디로 가느냐? 골리앗의 여기 이마에 돌이 박혔다. 여러분이 그 돌이 크기가 얼마만 하냐 하면은 야구공만 하다라고 합니다. 돌. 양을 칠 때 던지는데 야구공만 한 돌이 여기 박혀 있으니까 뭐 살리 있습니다. 그래서 쓰러졌습니다. 쓰러졌을 때에 다윗은 칼도 없고 창도 없으니까 그 골리앗에게 달려가서 골리앗이 가지고 있는 칼을 뽑아서 골리앗의 머리를 쳐서, 목을 쳐서 골리앗의 머리를 드니까 이스라엘의 진중에는 화 하게 되고 블레셋 진의 사람들은 다 도망을 갔다라는 내용이 이 본문의 사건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사건 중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이요, 성도는 하나님 편에 서야 됩니다. 오늘 보세요. 하나님을 욕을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조롱하는데도 점점 잠잠한 거야. 가만히 듣고만 있는 거야. 여러분이 우리 하나님이 이 모습을 보고 기뻐하시겠습니까? 뭐 이런 것들이 있느냐? 너의 하나님 나 여호와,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지금 욕을 얻어먹고 있는데 이 백성들은 가만히 있는 거야. 덜덜덜덜 떨면서 나가면은 죽을까 싶어서 뭐 자기 몸만 다스리고 있는 거야. 그 중에 누가 의분을 가졌습니까? 다윗이라는 사람입니다. 어린 소년 다윗, 저 할례받지 못한 개 같은 놈이 여호와 하나님을 모욕하다니, 하나님의 백성을 저주하다니, 내가 가서 당장 죽여버리겠다. 이 의분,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기만 다스리고 있습니다. 자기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가면 죽으니까. 그러나 다윗은 누구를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군대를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이 허물도 없고 모자람도 없고 부족하면 저 하나님이 욕을 얻어먹고 있는 거예요. 그때 다윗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이요, 우리가 만약 여러분이 나를 키워주시고 나를 공부시켜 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고 오늘날까지 이렇게 나를 키워준 우리 아버지가, 우리 어머니가 다른 사람들을 통하여 곤욕을 당한다고 하면은 그 아들이 보고만 있다. 그 아들은 효자가 아니야. 엄마가, 나를 키운 엄마가 저렇게 곤욕을 치르고 있다. 우리 아버지가 곤욕을 치르고 있다 하면은 혹시나 우리 아버지가 잘못했더라도 우리 어머니가 실수를 했더라도 아들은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아들은 한마디 거들어야 돼. 아들은 우리 아버지 손대지 마라. 우리 아버지 조롱하지 마라. 우리 어머니 조롱하지 마라. 그래야 되는 것 아닙니까? 또 더 나가세요. 우리 자식이 남은 어린 아이들에게 두드려 맞고 조롱을 당하고 또 누명을 쓰고 쇠사슬에 끌려간다 할지라도 길을 막아야 되는 자가 누굽니까? 어머니입니다. 내 자식은 절대로 사람을 죽일 수 없다. 죽인 자가 아니야. 내 자식은 절대 도둑질 할 놈이 아니야 하면서 자녀를 보호하는 거야.
이것이 여러분이요 부모의 역할이요, 이것이 곧 자녀의 역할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어떤 역할입니까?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나의 주인이 되십니다. 지금까지 지나온 것 다 주님의 은혜요. 하나님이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오늘의 내가 내된 것입니다. 이런 은혜를 입었음에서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욕을 얻어먹고 있는데도, 하나님의 백성이 조롱을 당하고 있는데도 가만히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사울도 고개를 푹 숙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장군들과 장수들도 고개를 푹 숙이고 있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있는 이때에 누가 나타났느냐? 다윗이 나타났습니다. 그 다윗이 여러분이요, 골리앗을 쳐서 죽여버렸습니다. 칼을 빼발서 그의 목을 잘라고 그의 목을 창에서 들고 할 때에 이스라엘 나라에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이요, 우리 주변에도 교회를 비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교회를 욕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가만히 듣고 있다. 교회에서 어떤 사람들이 우리 장로를 욕을 하고 우리 목사님들을 비난하고 헐뜯는다. 가만히 듣고 있다고 하면은 우리 교회는 아닙니다. 우리 교회는 우리 장로님을 보고 무슨 소리 하면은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 우리 장로님이 어떤 장로인데? 이렇게 말을 해야 우리 교인이야. 우리 목사님을 향하여 욕을 할 때도 아니야 라고 변명할 줄 아는 자가 우리 성도야. 하든지 마든지 또 무슨 소리 들을까 봐 움츠려가지고 사울왕처럼 고개는 푹 숙이고 있다고 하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이요, 만약에 우리가 이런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뭐 한국 교회가 어떠니, 뭐 목사가 뭐 어떠니 막 이렇게 이야기할 때, 그때는 여러분이요, 다른 말 할 필요 없이 막 이렇게 하세요. 실례합니다. 당신 구원받았습니까? 당신은 오늘 밤에 죽으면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이거 물으라고요. 그 이야기만 하면 입 싹 다물게 돼가 있어요. 구원도 받지 아니했으니까 그런 소리를 하지. 하나님을 모르니까 네가 교회를 핍박하고 하나님을 모욕하지. 다 이리 잔잔하시.
여러분이 우리가 일상생활을 할 때에 이럴 때를 가끔 만납니다. 만날 때에 다윗처럼 칼을 뽑아야 돼. 이 어디서 누구를 네가 뭔데? 하면서 덤벼들 줄 아는 성도가 여러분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성도입니다. 여러분이 우리 하나님은 특별히 우리의 세상에 많은 사람들도 다 존귀하게 여깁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든지 안 믿는 사람이든지 다 존귀합니다. 왜? 우리 하나님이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우리 하나님이 창조하신 사람 중에서 가난한 사람, 그리고 병든 사람, 또 지체 부자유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특별히 그들을 사랑합니다. 그런데 못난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을 무시합니다. 병든 사람, 소경이나 또 안전병이나 이런 사람들 오면은 업신여깁니다. 그는 하나님을 업신이, 왜? 창조하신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오히려 그 사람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을 향하여 비난한다든지 험담한다든지 악평을 한다든지 교회를 향하여 돌을 던지든지 하면은 또 하나님을 향하여 또 어리석은 소리를 낸다고 한다면 우리는 참을 수가 없어야 됩니다. 우리는 다윗처럼 의분을 품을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다윗이 전쟁터에 나갔습니다. 이겼습니다. 이스라엘을 구해냈습니다. 이 다윗에게 사울 왕은 많은 재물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너 아비 집과 너의 후손들 집에는 세금을 면제해 주겠다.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는 세 번째는 뭐냐? 내 딸을 너에게 주겠다. 이게 왕의 사위가 돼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 다윗은 이스라엘의 천부장이 됩니다. 그리고 12, 3년 후에는 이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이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러시기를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당하도다. 내가 그를 통하여 내 뜻을 이루리라. 하나님이 그 다윗을 보고 내 마음에 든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쓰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을 내려주십니다. 만약에 이런 일을 등한히 하면서도 교회 가서 복 받겠다라고, 교회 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겠다고, 물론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처럼 특별한 은혜를 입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 성막교회 성도님 여러분이 오늘 이 사건을 통하여 저에게도 주시는 말씀이요, 여러분에게도 주시는 말씀인데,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의 편에 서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전쟁은 여러분이요, 전쟁은 칼과 창에서 전쟁의 승패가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전쟁의 승패와 후는 여호와의 손에 있느니라. 오늘 여러분의 다윗과 골리앗 싸움이 전쟁이 됩니까? 2m 83이나 되는 키를 가지고 투구를, 노투구를 쓰는데 어디로 다치겠습니까? 투구가 여기까지 쫙 내려오잖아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거? 다리에는 각발을 찼지, 비늘 갑옷을 입었지. 그것도 놋으로 만든, 견고한 놋으로 만든. 어떻게 전쟁이 이길 수 있습니까? 그런데 전쟁을 이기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이 군사가 많다고 해서 전쟁에 이기는 것이 아니고 군사가 적다고 해서 전쟁에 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 어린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다윗이 여러분에 달려갑니다. 너는 칼과 창을 가지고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간다 하면서 여호와를 의지하면서 달려가서 한 방에 끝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이 우리 인생의 삶도 우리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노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능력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는 나를 능하게 하시고 나를 크게 하게 하시고 나를 부하게 하시고 나를 존귀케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이 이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믿음이 없는 성도들은 내가 있어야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내가 없으면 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 아버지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믿고 있으면서 우리가 이중적인 생활을 하고 자세를 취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우리 인생의 모든 생사화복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죽고 사는 건 하나님께 있습니다.
골리앗과 전쟁하러 가면 죽을까 봐 덜덜 떨고 있는 이 백성들과 이스라엘 사람들 대조되지 않습니까? 너희는 전쟁터에 죽는다고만 생각하느냐? 나는 이긴다라고 생각한다. 나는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 전쟁은 여호와의 손에 있기 때문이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이 다윗을 통하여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위해서, 이스라엘 군대를 위해서 자기의 목숨도 아끼지 아니하고 전쟁터에 나가서 그는 하나님께서 영광도 돌리고 골리앗을 이기고 이스라엘을 이기게 해주신 분이 다윗입니다. 이 다윗의 속에는 뭐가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 그 마음 자세가 있었습니다. 항상 하나님 편에, 항상 교회 편에, 항상 성도 편에. 마태복음 16장 25절 한 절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은 찾으리라. 예수와 복음을 위해서 여러분이 용기를 내고 담대해지면은 하나님께서 핍박을 당할 수도 있고 위기를 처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이 결국은 우리에게 승리자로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복이 또 이런 역사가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기업에 여러분의 직장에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